이 바람의 기세가 만만치 않습니다. 밤사이 바람 소리 때문에 잠 못 이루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현재 이렇게 초록색으로 표시된 지역에는 강풍특보가, 대부분 해상에는 풍랑특보가 내려진 상태입니다. 이 바람은 오늘 낮부터 조금씩 약해지겠지만 영동과 경북 북부 지역 밤까지는 매우 강한 바람이 이어지겠습니다. 시설물 관리 잘 하셔야겠고요. 체온 조절에도 평소보다 더 힘쓰셔야겠습니다. 어제 많은 비를 뿌렸던 비구름이 모두 물러나면서 지금은 대체로 맑은 하늘이 드러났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영향권에 들어 이 청명한 하늘이 종일 펼쳐지겠습니다. 낮 동안 기온이 오르겠지만 바람이 강해서 체감 온도는 떨어지겠습니다. 오늘 서울의 낮 기온 20도, 전주, 광주는 23도, 대구 25도 예상됩니다. 연휴의 시작인 내일 맑은 하늘 보이다가 밤부터는 중부지방과 전남 해안, 제주도에 비가 시작되겠습니다. 아침 기온 서울 11도, 대구 13도로 오늘과 비슷하겠고요. 한낮에는 서울 23도, 대구는 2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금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오겠습니다. 서울은 16도에서 낮 기온 20도, 대전 22도, 부산 21도가 되겠습니다. 현재 대부분 해상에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물결이 최고 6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금요일까지 내리던 비가 그치고 주말 동안 구름만 간간이 지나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는 충청 이남 지역에 또 한 차례 비가 올 전망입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